진짜 좋은데 임팩트, 거리감 이 연습 하나로 끝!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스타일골프 쇼박 권성한.
네, 피넛 박정민입니다.
오늘은 숏게임에 대해서 레슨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숏게임 드디어 왔습니다. 숏박이시잖아요, 숏박. 숏게임 박사. <laughs>
누구보다 숏게임이 자신 있기 때문에 숏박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렇죠. 숏게임 담당이십니다.
오늘 이제 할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너무 많은 거리를 연습하지 마라. 10, 20, 30, 40, 50, 60 이렇게 연습하는 거는 초보자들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보다는 기준점을 정해서 연습을 하는 게 다 두루 연습할 수 있으니까.
오, 20, 50 끊어서 두 개만 연습하면 된다.
맞죠.
그렇죠.
두 가지를 연습해서 총 거리 6가지를 잡는 거예요.
여섯 가지. 아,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뭐예요?
10, 20, 30, 40, 50, 60. S로 하실 거예요.
S로 50, 56도.
S가 보통 56도, 58도 두 가지 중에 하나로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그렇게 하면은 연습 때 50을 연습, S로 50을 연습했을 때 그러면 52도로 50을 치면은 어떻게 갈까요?
더 많이 가겠죠?
70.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그것 때문에 다른 거리도 같이 잡혀버리니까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오호. 오. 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쇼파 선생님께서 일단 시범을 또 보여드릴 건데, 20이랑 50.
그죠?
이 자신 있으시다고, 쇼파 전문이라고.
딱 20? 딱 20.
<laughs> 쇼파 전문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저 한번 볼게요.
<laughs>
일단 뭐 몇 미터, 20m 가나요?
일단 20m 먼저 가겠습니다.
20m 갑니다.
레디.
오, 자, 저 정도면 거의 뭐, 그러니까 지금 20m를 멋지게 지금 하려고 했잖아요.
0.5. 오케이? 레디.
19.5, 50m,
자, 얼마만큼 스윙을 할 건지 딱 정해놓고 딱
50m. 자, 네, 50m 언저리. 20m랑 50m를 할 때 뭐 어떤 차이를 좀 신경 쓰시나요?
거리 차이를 나는 기준점을 만들어줘야 돼요.
기준점, 그렇죠. 기준점.
기준점을 뭘로 정하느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게 허리랑 어깨를 기준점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허리까지 했을 때 30, 어깨까지 했을 때 60.
30, 60. 이 헤드의 기준인지 손의 기준인지 많이 헷갈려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손의 기준으로
그게 기준점이 손이에요, 손.
손.
헤드는 코킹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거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허리 아래.
20m는 허리 아래, 그 다음에 50m는 어깨 아래 라인.
어깨 아래에서 코킹과 recock이 이루어지는
네. 코킹과 recock이 이루어지는
20만 열심히 연습하고 그 기준으로 크면은 30, 작으면은 10, 그 다음에 50만 열심히 연습하고 작으면 40, 크면 60이 되는 거예요.
30, 10. 그렇죠? 내가 20, 50을 정말 많이 연습해 놓고 20, 50은 이제 딱딱딱딱 한다. 그러면 이제 그 사이에서 이제 거리가 조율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저기 그러면 30도 가능하시겠네요.
30도 가능하죠.
<laughs> 30. 자, 30 바로 갑니다.
30!
30 바로 갑니다. 자.
허리만큼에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뭐 32, 2m 정도?
32, 2m 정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연습법이었습니다. 거리감을 익히는 연습법. 20과 50을 연습해라.
50을 연습하라.
그렇죠.
두 번째는 어떤 걸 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챕터. 자, 장타 선수가 알려주는 숏게임 연습법이에요. <laughs> 자, 사실은 제가 많이 물어보십니다. 임팩트가 들쑥날쑥하다. 거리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볼이 맞지가 않는다. 필드 가면. 여러분들 이제 어프로치 연습 얼마나 하십니까? 옛날에 그거 얼마나 하셨습니까? 숏게임 연습.
저는 한 1000개 이상은 쳤죠, 하루에.
그렇죠. 1000개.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세요?
10분?
응.
5분?
드라이버 치고, 그다음에 아이언 치고, 뭐 하고 다 하고, 시간 좀 남았네?
5분?
그러면 이제 어프로치 좀 하고, 아니면 뭐 시작할 때 몸풀기로 한 5분. 예. 저기 특히 선수들은요, 하루 종일 할애를 하잖아요.
그죠. 비중 자체가 숏게임이 더 비중이 많은데 보통 보면은 처음 초보니까 이제 드라이버 쪽, 그러니까 쇼를 조금 더 좋아하죠.
거의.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뭘 알려드릴 거냐면, 필드에서 임팩트가 좋아지는 연습법.
좀.
자, 뭐냐면요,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 어프로치 연습하실 때 여기 하나 딱 두고 탁 치고, 잘 갔네 하면서 딱 보고 잘 되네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시고 오로지 임팩트만 연습하세요. 자, 뭐 자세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어떻게 빼고, 이거 뭐 어떻게 뺄까, 올릴까 말까, 이거 안 하셔도 돼요. 이거 하지 마시고, 이게 놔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놔주는 사람이 없으면 본인이 내리셔야 됩니다. 자, 볼 하나 놔줘보세요. 네. 자, 계속 치는 겁니다. 계속 칩니다. 툭 하고 또 내려주시면 툭 하고 또 칩니다. 내려주시면 툭 칩니다. 올라 또 내려주시면 툭 칩니다. 몰라요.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가요. 둥둥둥 리듬 타면서 계속 계속 가요. 헤라 디야 계속 가요. 헤라 디야 계속 가요. 자, 헤라 디야 계속 가요. 자, 여러분, 이거를 제가 실제로 500개씩 했어요. 500개씩. 여러분, 이걸 계속 하다 보면요, 나중 되면 몸은 계속 움직이고 나는 딴 생각을 하게 돼요. 아, 집에 가서 뭐 먹지? 아, 집에 오늘 저녁 뭐 먹지?
자동화 프로그램?
근데 볼은 계속 촥촥 잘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물론 미스 나도 상관없어요. 계속 임팩트만 때리는 거예요, 계속. 아, 그럼 내일은 뭐 할까? 계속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러면 몸이 계속 반응을 하죠. 몸은 반응을 하고 이 자동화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뇌에서 기억을 시킵니다.
좋은 연습이다.
어떠한 포지션으로 서서도 솔직히 임팩트가 나와요. 우리가 정석적으로 자세를 잡고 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 어프로치라는 게 되게 어떻게 생각하면 그냥 얘를 쳐서 저 그린으로 올려서 그냥 채우는 거잖아요.
저게 툭, 저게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너무 이제 모션적인 부분을 신경 쓰시다 보면 오히려 더 경직되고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 임팩트 연습을 자꾸 하시다 보면요, 이제 되게 어찌 보면은 되게 그냥 뻔한 얘기지만은 잘 안 하십니다. 이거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숏게임을 시작하시는 분들의 제일 첫 기초 단계예요.
예.
그 기초를 먼저 지켜주셔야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고, 크기랑 힘 조절 같은 경우에는 크기에서 알아서 놀아주게끔.
맞아요, 진짜. 네. 그렇죠.
그리고 임팩트가 제대로 들어가야 되니까 자세에 너무 포커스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던질 것인가, 내가 어느 정도 힘을 쓸 것인가에 대해서 더 포커스를 맞춰주는 게 더 중요한 연습입니다.
네. 네네. 그렇죠. 임팩트 연습도 그렇게 해보시고 거리감 연습도 좀 그렇게 해보시고 조금 더 디테일한 건 또 저희가 또 다음 또 레슨 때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이 연습을 한번 연습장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어프로치의 기본 또 셋업이 있을 거예요, 그죠? 숏박 선생님께서 이 정면 그 어프로치 자세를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준점 자체가 볼은 중간에 두고 연습을 해요. 오른쪽에 두고 왼쪽에 두고 연습을 하지만은 기준점 자체에서 오른쪽으로 뒀을 때 헤드 페이스 자체에서는 조금 세워져요. 그러면 탄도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에 조금 굴러갈 것이고, 그리고 중간보다 왼쪽에 두고 연습을 하면은 공 자체가 조금 뜰 거예요. 런이 많이 발생 안 하고 떠서 딱딱 쓰는 공의 구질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중간으로 두고 연습을 먼저 하시는 게 좋아요.
중간에.
중간에서 내 기준점을 만들어서 그 다음에 상황별로 내가 조금 굴릴 것인가 조금 더 띄울 것인가에 따라서 볼 위치를 변경을 시켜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첫 번째로 기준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기준에서 다리 넓이는 얼마만큼 벌리느냐, 다리 넓이가 많을수록 체중 이동이 많아지겠죠? 그러면 작을수록 체중 이동이 짧아요. 그러면 일관성 있는 위치에다가 채가 떨어지는 걸 일관성이 더 좋아져요. 다리가 좁은 게, 스탠스가 좁은 게 일관성이 더 좋아진다.
좁은 거. 스탠스를 좁혀라.
넓으면은 떨어지는 지점 자체가 내가 중심을 여기다 두면은 여기에 떨어질 것이고 이쪽에 두면 이쪽에 떨어져요. 다리 넓이 자체는 그냥 발 하나를 기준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발 하나.
네. 그리고 어프로치는 out-in의 궤도죠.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스핀을 조금 많이 넣기 때문에 왼발을 살짝 뒤로 빼주는데, 빼주는 것도 많이 빼기보다는 한 1, 2cm 정도만 살짝 빼주고, 그립은 채를 길게 잡는 거랑 짧게 잡는 거랑의 역할이 있어요. 우리가 채가 길수록 컨트롤이 어려워지고 짧을수록 컨트롤이 좋아져요. 그래서 채는 중간으로 해서 컨트롤이 쉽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체중 중간으로.
그리고 셋업은 들어가시겠죠? 거기서
체중은 어디다 두는 게 좋습니까?
체중은 왼쪽 안쪽을 기준으로 두죠.
안쪽 축, 왼쪽 안쪽 축.
그러면 중간에서 이제 임팩트가 되고 앞땅이 조금 쓸려지겠죠.
앞땅에 쓰러진다.
그래서 체중은 중간보다 조금 왼쪽에 둘 거고 왼쪽을 중심으로 스윙이 이루어진다.